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호주에 이제 막 곧 들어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따로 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돈을 드릴 테니까 갤럭시 폴드 케이스 좀 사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공항에 픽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OZGOTV입니다. 저는 호주에 온 후 아이폰 2G부터 사용하기 시작해서 3G, 3GS, 4G, 5G 그리고 6 플러스를 사용을 했고 현재까지 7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G를 제외하고는 나오자마자 바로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앱등이죠. 저의 아이폰 사랑은 7까지였던 것 같습니다. 8으로 갈아타려다가 7이랑 크게 다른 게 없어서 9을 기다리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9이 안 나오고 아이폰 X가 나왔죠. 정말 기대를 많이 했어요. 10주년을 기념하는 아이폰 X. 근데 전 아이폰 X가 홈버튼도 없고 지문 인식도 아닌 Face ID, 그리고 M자 탈모, 뭔가 아이폰 같지 않은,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렸습니다. 아이폰 11은 뭔가 좀 다르겠지. 그러던 중 제 아이폰 7 플러스가 고장이 났습니다. 통화를 하면 상대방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서 에어팟을 끼고 통화를 했었어야 됐는데요. 애플에 가지고 갔더니 고쳐주지는 못하고 와 600불 정도를 내면 새 거를 주겠다 하더라고요. 여기서 일단 한번 실망을 했고요. 그리고 아이폰 X와 크게 다를 것 없는 아이폰 11에 또 한번 실망을 했습니다. 제가 아이폰만 쓰는 앱등이가 된 건 애플의 혁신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호주가 애플의 1차 출시국이어서 누구보다 빨리 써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고요. 혁신도 없고 수리도 안 되는 아이폰에 실망하던 중 눈에 들어온 폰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말 국뽕을 한 사발 마시게 해주는, 외계인을 잡아다가 만들게 하고 있다는 그 제품, 바로 삼성 갤럭시 폴드. 폰이 망가져서 빨리 갤럭시 폴드를 사고 싶었지만 한국, 영국, 프랑스, 독일, 싱가포르, 인도에 차례대로 출시되는 것을 지켜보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일주일 전부터 삼성 오스트레일리아 홈페이지에 pre-order가 뜨더니 드디어 오늘 풀렸네요. 보다폰 스토어에 들어가자마자 제가 갤럭시 폴드 있어? 하고 물어봤더니 저를 진열대로 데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됐고 내가 그거 살 거니까 지금 달라고 그랬더니 벙쪄 하더라고요. 갤럭시 폴드가 이제 막 도착을 했고, 그리고 밖에 아직 광고도 붙이지 않았는데 다짜고짜 와서 내놓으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지금부터 호주에 출시된 갤럭시 폴드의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언박싱이야 많은 유튜버분들이 해주셨으니까 대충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무슨 아이스박스 같이 생겼네요. 야, 이거군요. 야, 오, 생각했던 것보다 살짝 무거운 감은 있는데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네요. 자, 안에를 더 살펴보면은 자, 뭐 언박싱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서와 케이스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오늘 갤럭시 폴드를 사고 케이스를 사러 갔는데 아직 케이스를 구매할 수가 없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호주에 이제 막 곧 들어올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따로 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돈을 드릴 테니까 갤럭시 폴드 케이스 좀 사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공항에 픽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번들로 들어있는 갤럭시 버즈. 진짜 대박이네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랑, 자, 그리고 한국 제품과 다른 이 돼지코 모양이 한국과는 다르죠. 아무래도 오늘은 이 갤럭시 폴드를 갖고 노느라고 밤을 샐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생각했던 것보다는 주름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네요. 네, 굉장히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요즘에 그 갤럭시 뭐 한 달 사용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서 영상을 봤어요. 근데 좀 이렇게 단점들이 이제 많다 하는 그런 글들과 영상을 봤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폰을, 갤럭시 폴드를 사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기계공학과다 보니까 원래 이런 기계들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도 처음에 굉장히 혁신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아이폰만 주구장창 썼던 건데, 삼성에서 정말 이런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을 하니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스티브 잡스 형님께 평생을 아이폰을 쓰겠다고 맹세를 했는데 제가 삼성의 안드로이드 제품을 쓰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앱등이를 외도하게 만드는 삼성의 클래스 오지고 지렸고요. 오늘 밤 국뽕에 취해서 잠들어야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ll I am is trouble, trouble, trouble.